안전하고 깨끗한 생활 속 에너지, 수소를 알아볼까요? 수소는 공기보다 14배 가벼운 기체로 공기 중에 빠르게 퍼지고 희석되며 우리에게 익숙한 다른 연료와 비교했을 때 발화점이 상대적으로 높아 화재의 위험이 낮습니다. 또한 독성 발화물질이 없는 청정 에너지원으로 질식의 위험도 낮습니다. 이러한 기체 수소를 영하 253도에서 냉각시켜 만드는 게 바로 액화수소인데요. 부피가 800분의 1로 줄어들면서 높은 압력을 가하지 않아도 보관이 가능해져 더욱 안전합니다. 수소는 국제적으로도 안전성을 인정받고 있는데요. 미국, 프랑스, 일본 등 주요국의 도심 한복판에서 수소 충전소를 만나볼 수 있는 것은 물론 우리나라에도 이미 여러 지역의 도심 곳곳에 수소 충전소가 자리하고 있습니다. 미래를 위해, 지구를 위해 SK E&S가 더 안전하고 깨끗한 수소 생태계를 만들어갑니다. 미래 에너지에 답하다. SK E&S.